1월 3일 남자농구 SK 대 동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SK, 자 원정팀 동부 사뭇 다른 분위기입니다. 리그 8위와 10위에 머물고 있지만 팀 분위기는 천차만별, 땅으로 꺼진 SK와 솟아오르는 동부입니다. 자, 리그 5연패 뒤 1승, 지금 4연패 중인 SK. 자, 리그 8위에 머물고 있지만 11승 15패, 승률 42%. 야, 예전에 SK가 전혀 아닙니다. 이러한 모습이 SK와 동부의 모습은 아니죠. 항상 상위권에서 순위권, 대권 싸움을 하면서 PO 준비를 하던 두 팀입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만큼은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완전 쌍방의 관계예요. 두 팀 다 완전 내리막 미끄럼을 탔습니다. 특히나 SK 같은 경우 문경은 감독이 우리의 목표는 시즌 우승이다, 우승이야 소리를 질렀지만 우승은커녕 밑바닥에서 절절절 기고 있습니다. 동부야 뭐 그렇다 칩니다. 왜냐, 부상 선수들이 원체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팀 순위가 바닥으로 처졌다. 주전 선수 3, 4명이 빠졌어요, 동부 같은 경우. 하지만 SK는 다릅니다. 리그 1위를 목표로 달리던 팀이고 주전 김선형 선수가 건재하게 살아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추락했다. 이러한 모습은 참 아니라고 봅니다, 박 기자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국내 선수들, 아직 스쿼드가 꽉 찬 SK라고 봅니다. 김민수 선수도 부상에서 돌아왔겠다. 분발해줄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턴오버 개수가 팀에 굉장히 적습니다. SK 같은 경우 11.7개로 굉장히 유리한 부분인데 이거를 활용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스틸도 7.4개, 리바운드도 당당하게 높이에서 밀리지 않는 부분입니다. 득점 81, 득점 실점 84실점, 이러한 부분만 좀 개선해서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농구를 좀 해주길 바라는 부분이고, 자, 원정팀 동부 10위에 머물고 있지만 분위기만큼은 SK보다 좋습니다. 이유인즉 메이튼 선수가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팀이 180도 달라질 수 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에 김종규 선수 복귀로 높이 높아졌고 두경민 선수 점프슛, 양궁슛 살아나는 모습 좋습니다. 팀 어시스트가 15.5개로 팀 플레이가 이루어지기 시작했어요. 높이가 높은 팀은 어시스트가 많다, 분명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김종규가 돌아오고 외국인 메이트가 주전 자리를 꿰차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녹스 선수 분발해줄 필요가 있어요. 메이튼이 들어와서 자기 자리를 뺏어갈 수도 있습니다. 메이튼 선수는 그리고 내년 시즌에도 무조건 재계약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자, SK 같은 경우 전자랜드를 만나 거의 실이 많은 경기를 했습니다. 최용준 선수가 시즌 아웃됐습니다. 부상으로. 진정한 높이를 하나 잃었다고 보시면 돼요. 김선형 선수가 개인기 돌파를 하면서 득점을 올려도 지금 최용준 선수의 높이가 빠졌다는 부분은 SK로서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고, 여기에 김민수 선수가 도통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난 경기 11분 뛰고 0득점, 리바운드 3개, 이거 뭐 김민수 선수가 프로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되면 김민수 선수 내년에는 또 은퇴설이 나돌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보다 국내 선수들이 김선형 선수, 최성원 선수, 김민수 선수, 김건우 선수 다 잘해줄 필요가 있어요. 팀 분위기가 너무 다운됐습니다. 이러면 도저히 올라가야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SK 다운 모습을 좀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원정팀 동부 대열을 또 낚았습니다. 메이튼이 들어오고 대열을 낚기 시작했어요. 김종규, 두경민 고른 활약 보기 좋습니다. 다만 김종규 선수가 득점에서 좀 떨어지는 부분, 여기에 허웅 선수가 폭발했습니다. 16득점, 국내 선수진들 중엔 득점 1위입니다. 그리고 메이튼 선수가 21득점을 꼽으면서 거의 인삼을 압박하면서 쫄라매 죽였습니다. 이러한 경기를 동부의 원래 스타일입니다. 높이에서 강점을 가진 원래 동부 스타일이에요. 이제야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두경민 선수, 허웅 선수 내외곽 잘 던져주고, 김훈 선수가 지금 뭐 기회가 왔는데 자, 이거를 활용하지 못하는 모습 박 기자는 좀 안타깝고요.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해줄 필요가 있는 김훈 선수입니다. 자꾸 실수해서는 안 됩니다. 본인에게 기회가 굉장히 많이 주어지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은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이고요. 자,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자, SK 같은 경우 김선형, 김민수, 전통의 강호에 끝까지 머무른 이 두 선수입니다. 특히나 김민수 선수 외국인 피가 흐르고 있는 반용병입니다. 근데 지난 경기 0득점, 0득점! 박 기자가 들어가서 농구를 하고 싶습니다. 이 정도면 김민수 선수 연봉에 반틈만 줘도 됩니다. 그럼 박 기자가 가서 0득점 이상 하고 오겠습니다. 그만큼 박 기자가 답답한 모습입니다. 부상을 당하고 복귀를 하고 나서는 전혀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에 김선형 선수 혼자 농구하면 안 된다고 늘 말씀드립니다. 자기 개인기 기량 좋은 거 알겠어요. 덩크슛도 할 수 있고 얼굴 잘생긴 거 다 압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을 국내 선수들 같은 팀 동료들과 함께 팀워크를 좀 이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난 경기 오재원 선수가 반짝 활약을 해줬지만 SK로서는 전자랜드를 상대로 따라가지는 할 수 없는 경기를 펼쳤어요. 이러한 부분 참 안타깝고요. 원희 선수가 지금 다시 또 살아나주고 미네라스 선수 또한 12득점 고른 활약해줬습니다. 하지만 리바운드에서 다른 선수들도 볼에 대한 집중도를 좀 키울 필요가 있어요. 왜냐?
리바운드가 돼야 공격으로 이어지는 부분이고, 수비 리바운드가 안 되면 상대방에게 그냥 공격 한 번 더 주고 점수 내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 국내 선수들도 또렷이 활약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리그 4연패 중입니다. 5연패하고 승수 챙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4연패, 연패를 빨리 끊을 필요가 있는 SK입니다. 자, 원정팀 동부. 자, 예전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허웅과 메이튼 이 두 선수를 뽑아봤고요. 김종규 선수도 원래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허웅 선수와 메이튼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더 좋은 활약을 펼치는 선수, 불 붙은 선수에게 기름을 끼얹어주고 싶은 박 기자고요. 자, 메이튼 선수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메이튼 선수 한국 K 농구에 지금 들어와가지고 21득점에 10리바운드, 예전 뭐 보스턴에서 활약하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출전을 녹스 선수보다 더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녹스 선수 자리 밀리고 뒤로 밀려날 수 있어요. 분발해줄 필요가 있어요. 녹스 선수도 나쁜 선수가 아닙니다. 메이튼 선수가 오기 전까지만 해도 동부를 이끌던 외국인입니다. 녹스 선수 분발해줄 필요가 있고, 허웅 선수 16득점, 본인이 할 수 있는 기량 만개했습니다. 허웅 선수가 이렇게 해주면, 본인이 이렇게 해준다고 하면 우리 또 김종규 선수, 두경민 선수 공 풀어가는 방법이 여유로워집니다. 왜냐? 허웅 선수가 안에 들어가서 휘젓고 어시스트 해주면서, 그리고 여기에 허웅 선수의 주특기 스틸까지 겸해준다면 동부는 예전의 동부의 느낌을 갖고 갈 수 있습니다. 김주성 선수가 있을 때 동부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기에 김훈 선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회가 왔을 때 해결을 해야 됩니다. 본인에게 이러한 기회가 주어진다면 득점으로 연결시켜 줄 필요가 있고요. 서현석 선수도 좀 분발해 주십시오. 14분 뛰어서 1득점, 이거 뭐 김민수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도 지금 자라나는 상황, 그리고 예전 동부의 모습을 이끌고 있는 우리 이 선수들이 잘 해줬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박 기자가 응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양팀 키 플레이어 다 맞고 분석 및 예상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대열을 잡은 동부입니다. 다시금 살아나는 동부산성. 자, 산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높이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모릅니다. 지금 김주성이 뛰고 있던 그때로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김종규 선수 복귀했고 메이튼이라는 외국인 선수 하나 데리고 오면서 팀 분위기가 180도 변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참고해서 더 분발해서 예전에 활약했던 모습, 자존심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동부는 늘상 강팀이었습니다. 최상위권에 머물던 팀이었지만 자존심이 무너져 내리고 이번 시즌 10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자, 선수들이 분발해서 본인의 자존심과 본인의 프로의식을 좀 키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이고요. 이러한 경기 분명 핸디 언오버 희한하게 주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 박 기자의 핸디 언오버 같이 다 한번 보시고 가셨으면 합니다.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박 기자 시원하게 픽 한번 공유해서 적중해서 같이 한번 웃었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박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